여기까지.
여기까지입니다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자, 뭐가 들었을까요? 소란을 떨고 싶은 곳은 아니네요. 돈 주고 살 정도는 아니네요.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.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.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 말입니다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 말입니다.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. 이런 곳 좋아했을 것 같아요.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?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. 차, 아니, 커피 한 잔이면 좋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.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될 겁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. 아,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 저런, 실패하셨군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귀찮습니다. 더없이 좋은 곳이네요.
차 아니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호재였으면 좋겠네요. 이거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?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. 진짜로요. 저런, 실패하셨군요. 산 사람은 살아야죠. 안 그렇습니까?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. 시야가 좁아지네요. 조심해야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받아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. 시야가 좁아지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저런, 실패하셨군요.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. 저런, 실패하셨군요. 잘 될 겁니다. 죽어주시죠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넓고 조용한 숲이네요.
싫어요. 피할 틈은
여기까지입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비가 좀 지겹군요. 아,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 신앙을 갖기에 인생은 너무 바쁩니다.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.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 저런, 실패하셨군요. 신은 믿지 않지만 마음이 편해지네요. 잘 될 겁니다.
여기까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. 저런, 실패하셨군요. 압니다. 저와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죠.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 아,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설치 완료.
잘 될 겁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가미
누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걸렸다고 생각되면 이미 늦은 겁니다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일종의 투자라고 봐야겠죠? 아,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넓고 조용한 숲이야.
곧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거의.